안녕하세요. 필봉남매입니다. 오늘은 스파이게스트 두 분을 모셔왔는데 한 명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 나와주세요. 말랑이 거래를 같이 했던 저의 동생입니다. 인사해줘요.
안녕하세요.
자, 여기 한 분 더 계셨는데요.
한 분 더.
핑그리.
핑그리.
자, 오늘은 그래서 말랑이 찾기. 우리가 말랑이 지금 숨길 거예요.
말랑이. 누가 숨기나요? 첫 번째
여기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하고 가세요. 알겠죠?
숨기는 거는 제가 할게요. 첫 번째 숨기기.
야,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다
자, 숨깁니다.
보여. 보이게 해야 돼. 다 보여.
숨깁니다.
보이게 해.
일단 요 피제를 숨길 건데요. 이거는 어디다 놨지? 이거는 여기다 숨길게요. 피아노, 여기 피아노 옆에 숨겼고요. 그리고 요것도 숨길 겁니다. 요거는 아니다. 다른 거 숨기도록 할게요. 요거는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사이다가 넣겠습니다. 그리고 고무줄로 가려줄 거예요. 절대 못 찾기! 그리고 요 말랑이가 있거든요. 요거는 좀 쉬운 데다 숨겨줄게요. 여기 파란 색깔 바구니에다가 이렇게 넣었어요. 네, 그럼 다 숨겼다고 할게요. 다 숨겼어요.
못 찾는 척.
카메라를 들고
네, 찾아보겠습니다.
잘 찾아봐요.
어디? 이게 뭐야? 말랑이다. 와, 찾았다.
<laughs> 근데 보통 말랑이 이런 거 숨기지 않아요? 맞아요?
몰라요. 저기요, 천장을 보면 안 되죠. 얼굴을 찍어야.
네, 죄송합니다. 이게 뭐죠? 아니, 오늘따라 이게 왜 이렇게 잘 찾았죠? 이거 봐봐, 이거.
여기 맞네.
여기 있나? 여기 있어요? 아는 분은 알려주세요, 제발요. 저 못 찾겠어요.
이게 뭐야? 스피너밥이 있잖아.
또 뭐 숨겼더라?
스피너밥.
좀 잘 찍으세요. 제가 찍어드릴게요, 그럼.
어디 있죠? 힌트 주세요.
잠깐만. 뭐뭐 찾아, 뭐뭐. 이거, 이거, 이거. 또 하나요?
네.
또 하나는 제가 몇 개 숨겼죠?
몰라요.
이거 하고 그거 숨기고 그거. 네, 저 딱 3개만 숨겼어요. 여러분, 그렇죠. 3개만 숨겼죠?
첫째!
네.
미미미!
자, 숨겨주세요.
자, 이번에는 달리 이거를 숨기겠습니다.
뭐?
조용히 살금 살금히. 와, 숨겼어요, 숨겼어요. 자, 오리 꽥꽥이 그때 말랑이 거래했던 그 팝잇입니다. 여기 있죠? 여기다가 던져놓겠습니다. 자, 마지막 하나 더 숨겼습니다. 딤플! 야, 이거입니다. 쉽도록 숨겨놨습니다. 보이세요? 여기 보였죠? 여기 숨겨놨습니다.
다 숨겼어요?
불러겠습니다. 다 숨겼어!
제가 카메라 들고 찾을게요.
어?
어디 있지?
헐.
딤플 찾았고요. 오리! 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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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. 또 어디 숨겼나요? 잠깐만. 오! 여기 있었습니다. 너무 쉽네요.
이제 저 차례.
몇 개 네, 그 정도까지 찾았습니다.
네, 그럼 이제 호차이.
저는 있는 팝이 다 숨길게요.
자, 이번에는 보지 않고 저랑 같이 있겠습니다. 맞죠?
네.
있는 팝이 다 숨길게요.
제가 카메라 들게요.
잠깐만요. 눈이 부었는지 보고 <laughs> 여기도 봐주고.
있는 팝이 다 숨길게요.
이따가 이렇게 세우겠습니다.
어떻게 될지 궁금해요.
네, 제가 왜 잠바 입고 있냐면 안에 내복이어서 잠바 입고 있어요.
<laughs> 맞아요. 뭐 먹는데요? 아무것도 없어요.
아이고, 이상한 곳에 떨어졌다. 한 개.
진짜 5분이나 됐네요. 죄송합니다. 저는 원래 2분, 3분 이렇게 올리는데 오늘 너무 길어서 정말 죄송해요.
저요, 저 10분 넘게 했는데 괜찮나요? 10분 넘은 제가 11분 53초 거를 올렸거든요.
어떤 뭐야?
클레이색 섞기? 그거가 14회인가 막 그래요. 10분 넘는데. 아니 근데 11명이었다가 다시 10명이 됐어요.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.
신기하네요. 정말 신기해요.
네.
근데 그건 구독 취소할 수가 없지 않아요?
아니요. 취소할 수 있어요. 구독 취소할 수 있어요.
아, 나는 못하는 줄 알았어요.
저 맨날 핸드폰으로 만약에 너 채널을 구독했어. 만약에 너 채널을 만약에 얘 채널을 제가 구독했어요. 근데 제가 구독 취소를 하잖아요?
네.
취소를 하고 싶으면 취소돼요. 구독 중을 다시 누르면 취소가 됩니다.
다 숨겼어요?
아니요.
아, 죄송하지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네.
다녀왔습니다.
호찬이.
다 숨겼어!
아니요.
아, 다 안 숨겼대요.
아, 너무
카메라 들기는 제가 할까요?
아니요? 네.
당신 못하잖아요.
당근 진짜 못하죠.
어! 뜨거! 왜 뜨거웠나 했더니 핫팩이 들어있었어.
따뜻해. 나 한번 만져볼래.
와, 완전 뜨거워요. 아니, 줘봐요.
근데 민지야, 뭐, 빙그리님 뭐가 새로 왔어.
짜잔. 너무 뜨겁습니다. 아니, 줘봐.
손 뒤 뻔.
여러분, 여기 가운데에 제 이름이 적혀 있어가지고 가리는 겁니다. 가운데에 제 이름이 적혀 있거든요.
근데 어제 그 전에 공개했지 않아, 이름을?
그렇긴 한데 그래도 찝찝하니까.
잠시만요. 아니에요. 아니에요. 빙그리님 전화 오시는 줄 알았네요.
다 숨겼습니다.
제가 들게요, 제가 들게요.
예.
나 진짜 못 봤어요. 아우, 찾네. 오, 찾았다! 여기 있었어요!
어!
봐봐요! 여기 봐봐요! 여기!
제가 찾았어요. 바로 책꽂이에 있었어요. 그죠?
다 찾은 건 여기 나요?
맞습니다.
지금 여기 이만큼 찾았어요.
어딨죠?
아직은 못 찾는 게 한 개 있어요.
또 어딨죠? 못 찾은 거. 왜 이렇게 책이 바르게 되어 있지? 어! 뭔가 수상해. 뭔가 수상한데? 설마, 어! 와! 어! 여기 다 있다.
내가 숨겨놓은 거야. 야.
<laughs> 여기 다 있다.
내가 숨겨놓은 거 아니야, 사실은. 그래서 내 거야.
어디 있을까요?
나 아이템 오리가 있지. 꾀깨기. 아이템 오리?
아니, 어떻게 여기에 다 들어있어요?
아이템 오리가 있대요.
네?
아이템 오리.
아이템이에요? 우리가 아이템이에요?
여기도 뭔가 있네.
우리가 아이템이래요.
있네, 있네, 있네.
예! 내가 지금 우리
또 아이템이 있지. 아이템 스피너.
아이템. 잠깐만.
아니야.
이거 원래 있던 거야? 아이템 스피너! 어? 스피너 혹시 여기 들어있는 거 아닌가?
제가 열어보겠습니다.
아니.
있을까? 두근두근한 마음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두구두구두구.
찌런이 없네요.
없네요. 아, 어디 있을까요, 여러분? 스피너 진짜 어디 있어요? 어?
어!
네.
팔각형 있습니다.
아, 팔각형! 좋겠다. 너 왜 잘 찾냐?
아예 조그만 팔각형은 여기 피아노 뒤에 있죠.
어?
어! 네?
조그만 피아노, 저 피아노 들어있대.
뒤에
피아노 뒤에요?
여기를. 보이질 않아. 일단
잠깐만요.
있는데요. 피아노를 밀어야 돼.
밀어서까지 숨겼어요?
네.
아, 저는 일단 다른 거 찾겠습니다.
있어요?
응.
어디요?
어디요? 저 볼래요.
여러분 여기 엄청!
아, 저 볼래요.
잠깐만!
아, 저 볼래요.
이런 게, 오, 저기 있네.
오, 저기 있네. 발견했어요. 봐봐요.
잠시만요. 이거 뭐예요, 이거?
저기, 저기, 저기.
아, 이거 그냥 던져.
저기 보면은 파란 저거 있는데 팝이.
가져다, 가져.
잠깐만, 닫기 전에.
다 찾았나요?
아니요.
문 닫겠습니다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0, 땡!
잠깐만.
밀고 있습니다! 문사람 조심해!
야, 이제 그만해. 50원 있어.
오!
네? 50원이?
저, 동전인데요!
본발견. 잠깐만요. 저도 아까 발견, 아니, 한 들어봐요.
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야, 근데 빨리 해야 돼. 이거 뭐, 큰일 나.
자요?
오, 죄송.
서인이 야, 뭐하냐?
아, 유찬이 이거 못 꺼낸다고.
엄마 아빠 할게 나도 서인이 놀러 갈 거야, 오나.
어?
서연이네 갈 거야. 정비하고.
잠.